안녕하세요. 미래를 읽어주는 친절한 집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밤잠 설치게 하는 뉴스 보셨나요? 세기의 천재이자 괴짜 일론 머스크가 내놓은 30가지 미래 예측이 지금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그냥 흘려듣기엔 내용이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여러분이 노후 자금이 곧 휴지 조각이 될 수 있다. 인간은 그저 AI를 깨우기 위한 부속품, 즉 부트로더일 뿐이다 같은 소름 돋는 이야기들이죠. 이게 단순히 먼 미래의 공상과학 소설 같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머스크는 이 모든 변화의 시작점을 불과 2년 뒤 2026년으로 지목했습니다. 당장 내일 우리 통장과 직장에 닥칠 현실적인 경고라는 뜻입니다. 오늘 집사가 머스크의 예언 중 가장 핵심적인 내용만 뽑아서 아주 쉽고 친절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첫 번째 충격은 바로 직업의 종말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선망했던 직업들, 소위 화이트칼라 사무직이 가장 먼저 사라집니다. 매일 아침 출근해서 엑셀을 두드리고 보고서를 쓰고 데이터를 분석하던 수많은 일자리, 회계사, 세무사, 보험 설계사, 심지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콘텐츠 기획까지도 AI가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대체하는 시대가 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다음 주장입니다. 머스크는 말합니다. 단호하게 지금 당장 저축을 멈추세요. 도대체 왜일까요? 우리는 미래의 불안 때문에 돈을 모으잖아요. 머스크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AI와 로봇 기술이 발전하면 생산성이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과거엔 100명이 만들던 걸 로봇 혼자서 다 만들어내는 거죠. 그렇게 되면 모든 재화와 서비스의 가격이 공짜에 가까울 만큼 싸지는 초풍유의 시대가 온다는 겁니다. 물건값이 0원에 수렴하는데 굳이 지금 뼈 빠지게 일해서 현금을 쌓아둘 필요가 있을까요? 그래서 저축보다는 국가가 매달 수백만 원씩 보내주는 보편적 고소득 UBI 수표를 받으며 정말 하고 싶은 일만 하며 사는 세상이 온다는 것이죠. 생계형 노동의 종말입니다. 하지만 마냥 행복한 미래만은 아닙니다. 이 모든 변화의 핵심엔 2026년이 있습니다. 바로 사람처럼 스스로 생각하고 학습하는 인공일반지능, 즉 AGI가 탄생하는 시점입니다. 머스크는 2026년에 AI가 인간 수준에 도달하고 불과 4년 뒤인 2030년에는 AI 하나의 지능이 80억 인류 전체의 지능을 합친 것을 추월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여기서 가장 소름 돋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바로 인간 부트로더설입니다. 우리가 컴퓨터 전원을 켤 때 운영체제가 시작되기 전에 잠깐 나타났다 사라지는 까만 화면의 부팅 프로그램 아시죠? 머스크는 우리 인간의 역할이 딱 거기까지라는 겁니다.
즉, 인간은 위대한 디지털 초지능 AGI를 세상에 깨우기 위해 잠시 존재했던 생물학적 프로그램에 불과하다는 정의죠. 우리가 만물의 영장이라고 믿어왔는데 결국 AI를 위한 도구였다니 철학적으로는 굉장히 씁쓸하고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로봇이 이미 의사보다 수술을 더 정교하게 해내는 시대, 우리는 이 냉혹한 진실을 마주하고 새로운 생존 전략을 짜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거대한 변화를 이끌어갈 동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미래에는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해집니다. 바로 반도체와 전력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AI를 돌리려면 상상을 초월하는 전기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머스크는 복잡하고 오래 걸리는 핵융합 발전 대신 지금 당장 가능한 태양광 에너지의 모든 것을 걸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우리가 알던 Made in China의 저가 이미지가 아닙니다. 중국은 지금 엄청난 속도로 AI 컴퓨팅 파워와 제조 능력에서 미국을 턱밑까지 추격했고 일부 분야에선 이미 넘어섰다는 평가까지 나옵니다. 우리는 지금 거대한 롤러코스터가 하강하기 직전 그 꼭대기인 특이점의 정점에 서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조금 무섭게 들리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변화는 우리가 관중석에서 구경만 할 수 있는 남의 집 불구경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이 경기장 위에 서 있는 선수들입니다. 두려워만 하기보다는 이 변화의 파도를 어떻게 타고 넘을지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저 친절한 집사가 여러분이 길을 잃지 않도록 든든한 페이스메이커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정말 머스크의 말대로 2026년에 세상이 뒤집힐까요? 아니면 그저 괴짜의 망상일까요? 댓글로 자유롭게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변화의 시대, 가장 빠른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